할렐루야. 오늘도 말씀을 사모하는 우리 성도님들 위해 하나님의 은혜가 충만하기를 기도합니다. 오늘의 성경 통독은 레위기 4장에서 7장까지의 말씀입니다. 오늘은 레위기 5장의 말씀을 통하여 사소한 죄도 결코 용납되어서는 안 됩니다 라는 말씀으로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오늘의 본문 레위기 5장 5절 6절 말씀입니다. 이 중 하나의 허물이 있을 때에는 아무 일에 범과하였노라 자복하고 그 범과를 인하여 여호와께 속건제를 드리되 양떼의 암컷 어린 양이나 염소를 끌어다가 속죄제를 드릴 것이요 제사장은 그의 허물을 위하여 속죄할지니라. 아멘. 레위기 4장 5장은 속죄제에 관해 기록하고 있습니다. 속죄제란 이름 그대로 하나님께 범죄한 사람이 사함을 얻기 위해 드리는 제사였습니다. 따라서 속죄제는 드리고 싶은 사람만 드리는 자원제가 아니라 죄를 지은 사람은 누구나 반드시 드려야 하는 의무제였습니다. 오늘의 본문 5장 5절 6절을 보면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1절에서 4절에 언급된 죄 중 하나라도 범하였을 경우에는 반드시 그 죄를 자복하고 그 죄를 인하여 하나님께 암컷 어린 양이나 염소를 끌어다가 속죄제를 드리라고 명령하셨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1절에서 4절에 언급된 죄는 사실 그리 큰 죄가 아닙니다. 그것은 증인된 자로서 그 진술의 책임을 기피한다든지 부지 중에 부정한 사람이나 짐승과 접촉하였다든지 또는 무심 중에 맹세를 하는 것과 같이 인간적인 관점에서 보면 아주 작고 사소한 과실에 불과한 것들입니다. 그런데도 하나님께서는 이런 사소한 죄를 인하여 양이나 염소를 잡아서 하나님께 속죄제를 드리라고 명령하신 것입니다. 어찌 생각하면 이것은 하나님께서 너무나 지나친 명령을 내리신 것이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듭니다. 하지만 이것은 결코 지나친 명령이 아닙니다. 왜냐하면 이처럼 사소한 죄에 대하여 철저하게 속죄하지 않는다면 이스라엘 백성들은 점차로 죄의식을 잃어버리게 될 것이고, 그렇게 된다면 결국 그들은 아무리 큰 죄를 지어도 그것을 크게 여기지 않게 될 것이기 때문입니다. 사실 죄 중에서 큰 죄와 작은 죄가 따로 있는 것이 아닙니다. 어떤 죄가 크다 혹은 작다고 여기는 것은 단지 죄악된 인간의 기준에 의한 판단일 뿐입니다. 사실 우리의 기준으로 본다면 아담과 하와가 선악과를 따먹은 것은 큰 죄라고 볼 수 없습니다. 우리나라의 속담에는 먹은 죄는 숟가락보다 가볍다라는 말도 있는데 고작 과일 몇 개 따먹은 것이 뭐가 그리 큰 죄이겠습니까? 하지만 바로 그 사소하다고 생각되는 죄악이 인간 전체를 영원한 멸망에 이르게 하고야 말았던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 앞에서 사소한 죄란 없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명령과 그 뜻에 어긋나면 그것이 곧 사람을 영원한 멸망에 이르게 하는 무서운 죄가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형제에게 노하는 자마다 심판을 받게 되고 형제를 대하여 라가라 하는 자는 공회에 잡히게 되고 미련한 놈이라 하는 자는 지옥불에 들어가게 되리라고 말씀하셨으며 또한 사도 바울도 악은 모든 모양이라도 버리라고 하였던 것입니다. 그러므로 성도 여러분, 아무리 사소한 죄도 결코 용납하지 마십시오. 우리가 지극히 작고 사소한 죄라고 생각하는 그 죄가 우리를 더욱 쉽게 실족시킬 수 있다는 사실을 명심하고 더욱 철저하게 죄를 멀리하는 삶을 살아가십시오. 그럴 때 우리는 비로소 모든 사람 앞에 거룩하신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낼 수 있을 것이며 또한 우리에게 약속된 영원한 하늘나라의 상급을 결코 잃지 않을 것입니다. 날마다 죄와 싸워 승리하는 우리 성도님들 되시기 바랍니다. 에베소서 5장 3절 말씀입니다. 음행과 온갖 더러운 것과 탐욕은 너희 중에서 그 이름이라도 부르지 말라. 이는 성도의 마땅한 반이라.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사소한 죄도 결코 용납되어서는 안 된다는 사실을 깨닫습니다. 이제는 대수롭지 않게 여겼던 그런 작은 죄들까지도 주님 앞에 온전히 회개할 수 있도록 성령께서 깨닫게 하여 주시고 빛 가운데로 이끌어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